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신가요? 요즘엔 워낙 좋은 동영상 자료들이 많아서 제가 굳이 이 영상을 찍어서 보내드린다고 해서 집에서 정말 운동을 따라하게 되실까 하는 생각이 있어서 사실 한 주간 지내면서 찍지 않아야겠다 생각을 했는데요. 거리두기가 한 주 더 연장이 되면서 여러분들께 그래도 뭔가 얼굴을 비추고 싶은 마음도 있고, 또 여러분들도 찾아서 검색해서 만나게 된 선생님보다는 그래도 원래 매주 만나던 제가 운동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면 조금 더 동기부여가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매트에서 하는 간단한 매트 운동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편안하게 누워서 다리도 툭, 팔도 툭 내려놓고 잠깐 숨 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고개도 도리도리 오른쪽 왼쪽으로 살짝 움직여 보면서 목과 어깨에 힘이 다 빠졌는지 체크해 보시고요. 무릎을 세워서 발바닥을 땅에 내려놓고 숨쉬기를 하겠습니다. 갈비뼈 사이에 풍선이 들어있다 상상하고 숨을 크게 많이 들이마시고 들이마신 것보다 훨씬 더 많이 깊게 내뱉습니다. 그래서 몸통이 풍선처럼 양옆으로 벌어졌다가 바닥으로 푹 가라앉는 숨쉬기를 여러 번 반복하세요. 숨을 계속해서 들이마시고 내쉬고 반복을 통해서 얼굴이나 목, 어깨 부분은 완전히 힘이 빠져서 부드러워지고 가슴 아래의 갈비뼈, 코어 부분에는 에너지가 모여서 단단하게 만들어집니다. 몸통의 탄탄한 에너지는 그대로 유지한 채로 양쪽 발바닥을 땅에서 살짝 떼어 테이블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겨드랑이 뒷면을 바닥에 찰싹 붙이고 등과 허리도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는 자세를 유지해 주시고 슬로우 비디오처럼 천천히 오른쪽 발바닥이 땅을 터치하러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왼쪽 발바닥도 땅을 터치하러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10번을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리를 끌어안아 가슴 앞으로 당겨오시고 잠깐 쉬는 시간을 갖습니다. 자, 다시 한번 테이블 자세를 만들어서 코어 운동을 반복할 건데요. 좀 전과는 다르게 두 무릎과 발등을 꼭 붙인 상태로 두 다리가 동시에 바닥을 향해서 내려가게 됩니다. 이때 절대로 허리의 각도를 사용하지 마시고 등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는 것을 체크하신 채로 다리를 움직여 주세요. 다리가 바닥에 가서 닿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공중에서 갈 수 있는 만큼만 갔다 오시고 대신 윗배와 아랫배가 멀어지지 않는 간격을 꼭 유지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까지 하시고 다리를 끌어안아서 가슴 앞에 붙이고 뒹굴뒹굴 하면서 잠깐 쉬세요. 천천히 몸을 일으켜서 이번에는 앉은 자세로 point flex 연습을 하겠습니다. 무릎을 세워서 붙여주시고 허리가 뒤로 굽지 않게 하늘로 곧게 세워주세요. 힘들면 손의 도움을 받으셔도 됩니다. 오른다리 먼저 허벅지 뒷면이 바닥에 꽉 눌리게 펴셨다가 다시 무릎을 세우고 왼쪽 다리도 마찬가지로 허벅지 뒷면이 바닥에 쫙 펼쳐지게 내려놨다가 다시 세우고 오른쪽, 왼쪽을 반복합니다. 발바닥도 바닥에 가깝게 헐렁하게 들리지 않도록 포인으로 꾹 같이 힘을 주셨다가 다시 발바닥이 바닥을 쓸면서 천천히 돌아오세요. 중요하게 지켜야 할 것은 다리를 움직일 때 허리가 같이 움직이지 않는 것입니다. 허리가 뒤로 밀리지 않게 곧게 하늘로 세운 자세를 계속해서 유지하는 데에 신경을 써주세요.
마지막으로 오른다리를 길게 펴서 바닥에 펼쳐놓고 허리를 곧게 펴니다. 그 상태에서 발가락만 살짝 열어서 demi, 다시 한번 포인트, demi, 또 다시 포인트를 왔다 갔다 하시다가 demi를 거쳐서 flex, 뒤꿈치를 바깥으로 길게 밀어내고 다시 포인트로 demi를 거쳐서 아킬레스건을 짧게 만드는 동작까지 연결해 주세요. 오른다리를 접고 왼다리를 길게 펴서 이번에는 왼쪽 발도 demi, point, demi, point. Demi를 거쳐서 뒤꿈치를 길게 밀어내는 flex, demi를 거쳐서 뒤꿈치 아킬레스건을 짧게 만들어 내 종아리로 가깝게 가져오는 포인트를 여러 번 연결해 주세요. 계속해서 허리를 잘 세우고 있는지, 허벅지 뒷면을 바닥으로 찰싹 누르는 힘을 유지하고 있는지를 체크하면서 point, flex를 반복해 줍니다. 이번에는 두 다리를 모두 펴고 등이 구부러지지 않게 곧게 세운 채로 같이 point flex를 해보겠습니다. 발가락부터 열어서 뒤꿈치를 길게 밀어내는 flex, 아킬레스건을 당겨서 발등을 길게 내미는 포인트를 연결하시고 손을 머리 위로 올려서 발가락 끝 혹은 종아리를 잡아봅니다. 무릎을 구부려서 배꼽과 허벅지가 맞닿게 붙여줍니다. 그 상태로 오른 무릎을 길게 펴서 바닥에 폈다가 다시 접고 또 왼무릎도 길게 펴서 다시 접어줍니다. 등이 동그랗게 굽어지면 안 되고 배꼽이 허벅지에 가깝게 허리를 깊숙이 누르는 느낌으로 펼쳐주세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오른쪽 다리를 폈다가 접고 또 왼쪽 다리도 폈다가 접고 마지막으로 두 다리를 펴서 잠깐 기다리는 시간을 갖습니다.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사이드 스트레칭을 해볼게요. 왼쪽 다리를 옆으로 펴시고 오른쪽 다리는 앞바다리를 하고 엉덩이를 들썩들썩해서 좌골이 다 바닥에 닿았는지 확인합니다. 오른손을 옆으로 펼쳐서 큰 무지개를 그려서 왼쪽 무릎에 뽀뽀하듯이 얼굴이 내려가 주세요. 그 상태로 숨을 내쉬면서 조금 버텼다가 천천히 일어납니다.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왼쪽 발가락을 한번 잡아볼게요. 무릎을 구부려도 좋으니 일단 발가락을 잡으시고 그 다음 무릎을 천천히 펴시면 됩니다.
완전히 펴지셨으면 코를 돌려서 천장을 향해 시선을 돌리고 겨드랑이가 활짝 열린 자세를 잠깐 유지해 주세요. 천천히 상체를 일으키고 이번에는 앞으로 조금 엎드려 보겠습니다. 손바닥이 바닥에서 떨어지지 않을 만큼 살짝 내려가세요. 옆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많이 가려고 등이 동그래지면 안 되고요. 앞으로 조금만 가셔도 좋으니 배꼽이 내 발바닥에 닿으러 내려간다는 느낌으로 허리가 내려가셔야 합니다. 그 상태로 손바닥으로 바닥을 지그시 누르는 상태를 조금 유지해 주세요. 자, 이제는 다리를 뒤로 돌려서 잠깐 엎드리겠습니다. 다리가 밖으로 새지 않게 내 척추뼈와 한 줄을 만들어 주세요. 숨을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금씩 더 힘을 빼주시고 뒷다리에 무릎을 접어서 발가락이 하늘을 향하도록 세워줍니다. 그리고 그 다리가 사라지지 않도록 상체를 세워주시고 반대손으로 발을 잡아주세요. 발을 뒤로 당겨서 내 어깨가 활짝 열리게 해주세요. 옆으로 이렇게 쓰러지면 안 되고 뒤로 팽팽하게 활처럼 당겨주시고 하실 수 있으면 땅을 짚고 있던 손도 놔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잡았던 다리를 아래로 펼치고 이제는 두 손을 놓고 이마 위로 앙호를 만들어 봅니다. 배꼽을 쭉 당겨서 알라세코로 연결해서 정리해 주세요. 그리고 반대쪽 옆부터 다시 스트레칭을 시작하겠습니다. 다리가 옆으로 많이 벌어지는 것보다 양쪽 좌골이 바닥에 닿아 있는 것을 체크하시고 옆으로 펼친 다리를 향해 반대쪽 손이 또 큰 원을 그려서 넘어옵니다. 충분히 시간을 가지시고 다시 천천히 올라갔다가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또 발가락을 잡아주세요. 무릎을 쭉 뻗어서 바닥에 붙인 후에 코를 돌려서 다시 한번 시선을 하늘로 바꿔줍니다. 겨드랑이가 활짝 열리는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천천히 자리로 돌아오세요. 두 손바닥을 앞으로 짚고 마찬가지로 골반을 기울이면서 배꼽이 바닥에 닿게 천천히 앞으로 숙여줍니다. 숨을 참지 마시고 크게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조금씩 내려가세요. 이번에도 다리를 뒤로 옮겨서 엎드리겠습니다.
숨을 내쉬면서 불편한 부분의 긴장을 조금씩 풀어주세요. 마찬가지로 뒷다리를 살짝 접고 상체가 올라오시고 반대손으로 발가락을 잡아줍니다. 활처럼 발을 뒤로 팽팽하게 당겨서 등도 활짝 열리게 해주시고 그 다음은 다리를 다시 펼치고 손을 머리 뒤로 넘어가지 않게 이마 앞에 앙호를 만들어주고 잠깐 버텨주세요. 손을 옆으로 펼쳐서 알라세코 그리고 다시 내려옵니다. 이번에는 엎드려서 뒷면 운동을 해볼게요. 상체는 편안한 자세를 찾으시고 오른쪽 다리만 구부려서 허벅지를 천장 쪽으로 조금 들어 올릴 거예요. 지켜야 되는 건 오른쪽 허벅지가 왼쪽 허벅지를 쓸면서 조금 올라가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 둘, 셋. 허벅지를 많이 들려고 하면서 밖으로 새지 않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까지만 할게요. 다리를 내려놓으시고 이번에는 왼쪽 다리를 구부려서 오른쪽 옆 허벅지를 쓸면서 하나, 조금만 드셔도 괜찮아요. 둘, 세 개, 밖으로 새지 않게 지켜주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다리를 풀고 잠깐 쉬세요. 자, 이번에는 상체를 반만 일으키고 팔꿈치로 바닥을 밀어내서 목을 길게 빼시고요. 뒤꿈치는 포인에서 뽀뽀를 해줍니다. 오른 다리를 하나 내려놓을 땐 뒤꿈치 뽀뽀, 둘, 내리고, 셋, 내리고, 넷. 목이 짧아지지 않게 뒷목을 계속해서 열어놓으시고 반복합니다. 여섯, 내리고, 일곱, 밖으로 새지 않게 마찬가지로 엉덩이 꼬리뼈 쪽으로 다리를 보내주세요. 왼쪽도 이어서 하나, 둘, 셋. 목이 들어간 것 같으면 다시 한번 쭉 뽑아서 연결해 주세요. 여섯, 일곱, 여덟 개까지 채워주세요. 그리고 또 엎드려서 잠깐 쉬셔도 좋고요. 혹은 무릎을 꿇고 앞으로 쭉 늘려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번에는 등 운동을 해볼 건데요. 집에 도와줄 사람이 있으면 종아리에 앉아달라고 부탁을 하시고 혹은 소파 밑에 빈 공간에 다리를 넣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팔을 옆으로 펼치고 상체를 번쩍 올라올게요. 하나, 둘, 셋. 이때도 뒷목이 접히지 않게 넷. 고개를 들지 마시고 매트를 바라보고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섯, 일곱, 여덟 번째는 잠깐 버티기 앙호 기다렸다가 내려가서 또 쉬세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앞뒤 스트레칭을 하나만 해볼게요. 오른다리 앞으로 내밀어 놓고 손을 발 옆에 두시고요. 엉덩이를 높이 만들어 주세요. 왼 발바닥은 땅에 붙이고 오른쪽 무릎을 구부려서 배꼽과 허벅지가 쫙 붙게 만들어줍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조금씩 펴보세요. 상체와 다리가 떨어져 버리면 안 되고 붙은 상태를 유지하고 조금씩만 펴보세요. 엉덩이가 뒤로 밀리지 않고 하늘로 높이 올라가는 느낌이 들 만큼 배꼽과 허벅지가 붙어 있어야 합니다. 다시 한번 무릎을 구부렸다가 숨을 내쉬면서 무릎을 조금씩 조금씩 길게 펴보세요. 마지막으로 길게 편 상태에서 오른쪽 발바닥을 들어서 flex. 잠깐 유지해서 햄스트링을 쭉 늘리고 천천히 내려옵니다. 반대쪽도 해볼게요. 왼발을 앞으로 내미시고 손을 발 옆에 둔 상태로 엉덩이를 높이 들어 올립니다. 오른쪽 발바닥을 땅에 먼저 대시고 얼굴을 쑥 집어넣어서 오른쪽 무릎을 보세요. 무릎을 구부려서 가슴에 한번 붙였다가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무릎을 조금씩 펴주기. 엉덩이가 하늘로 높아지는 느낌이 들도록 아랫배를 허벅지에 쫙 붙여주세요. 다시 한번 무릎 구부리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펴주세요. 마지막으로 왼발도 flex해서 끝까지 햄스트링을 조금 더 늘려주고 천천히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여러분. 이거 제가 진짜로 해보니까 정말 힘드네요. 집에 계시는 동안 생각날 때마다 자주자주 해주시고 우리 곧 만나요. 안녕.